다음은 김평우 변호사의 시민법치혁명 일으키자라는 칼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으로 구속되어 감옥에 갇힌 지 어언 이십 개월이 넘는다. 그동안 세 개의 법원으로부터 총 삼십삼 년의 징역형과 백팔십여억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의 확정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 법률상으로는 아직 법원의 형이 확정되지 않은 미결수이므로 무죄의 추정을 받는 선량한 시민이다. 따라서 당연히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받고 재판받을 헌법상의 권리가 있다. 그러나 적폐청산이라는 혁명구호 아래 법치주의가 무너진 대한민국에서는 피의자, 피고인의 무죄 추정 법리가 사라진 지 오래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런 정당한 구속 사유도 없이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일주일에 사 일을 수의를 입은 모습으로 수갑에 채워져 법정으로 끌려가 열 시간씩 재판을 받는 사법 고문을 당하였다. 언론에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유리한 어떠한 재판 상황도 보도되지 않고 천편일률적으로 박 대통령이 잘못을 반성하지 않고 완강하게 범죄를 부인한다는 편파적, 일방적 비난 기사만 보도되었다. 피의자와 피고인은 언론과 검찰이 주장하는 죄를 무조건 시인해야 선량한 시민이 되고 부인하면 범죄인이 된다. 우리가 텔레비전 사극에서 본 조선시대에 내 죄를 내가 알렸다는 전근대적인 사또 재판에 그대로 판박이 아닌가. 이것이 진정 이십일 세기 지이십의 선진 경제대국 대한민국의 사법이란 말인가. 그것도 입만 열면 진보와 평화, 인권과 포용을 외치는 진보, 좌파정부의 사법이란 말인가. 지이십 경제대국 대한민국이 왜 이런 시대에 뒤진 사법 후진 국가가 되었을까? 물론 이념 대립을 내세운 당파 싸움의 악습 때문이다.
구체적으로는 소위 촛불혁명 정부가 적폐청산이라는 이름 아래 좌파 이념에 반대되는 세력은 무조건 인민의 적, 공공의 적이라고 몰아붙여 불법으로 구속하고 처벌하기 때문이다. 여기에 덧붙여 공공의 재산인 사법 정보를 국민들에게 공개하지 않고 자기들만 독점하려는 법조인들의 직역 이기주의가 있다. 검찰은 전직 대통령을 세 차례나 기소하면서 죄명만 공개하고 혐의 사실, 혐의 근거 자료, 박 대통령 측의 변호 내용 등을 전혀 공개하지 않았다. 그러니 일반 국민들로서는 뇌물죄 혐의로 기소되었다는 것만 알지 구체적인 혐의 내용이나 박 대통령 측의 변호 내용을 전혀 모른다. 사법정보를 공개하지 않기는 법원도 마찬가지이다. 팔십여 회나 재판을 하면서 재판의 진행 상황을 국민들에게 전혀 공개하지 않았다. 심지어는 일 심 판결을 내리고도 판결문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 몇 달에 걸쳐 어렵게 판결문을 구해보니 백오십여 페이지의 장문이다. 나 같은 법률 전문가가 하루 온종일 메모하며 정독을 하여야 겨우 내용을 알 수 있다. 유감스럽게도 대통령의 변호인들조차도 재판 진행 상황을 국민들에게 알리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다. 이렇게 재판에 관여하는 판검사, 변호사들이 재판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지 않고 감추다 보니 다른 법조인이나 일반 시민, 심지어 재판의 당사자들조차 재판의 진행 내용을 알 수 없다. 따라서 사법을 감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지난 칠십 년 동안 다른 분야는 모두 발전하였지만 유독 사법, 재판 분야만 조선시대의 사또 재판 수준에서 머무는 것은 바로 이 사법정보 비공개 때문이다.
필자는 십여 년 전 사법정보 공개를 공약으로 내세우고 변협 회장에 당선되어 이 년 임기 동안 사법정보 공개 법안을 만들어 그 입법화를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였다. 그러나 검찰, 법원이 노골적으로 반대하였다. 심지어는 변호사들조차도 자기들의 노하우가 공개된다며 반대이다. 법조인들의 철저한 직역 이기주의에 걸려 결국 나의 사법정보 공개 법안은 법사위에서 폐기되었다. 이렇게 사법정보 암흑 국가가 되니 선진 민주국가 중 한국처럼 철저하게 사법정보가 공개되지 않는 나라는 없다. 일반 국민들은 도대체 박 대통령이 무슨 죄를 저질렀고 무엇을 부인하며 왜 부인하는지 전혀 알 수 없다. 다만 박 대통령의 평소 언행, 인품으로 보아 검찰과 법원, 언론이 발표하는 부정부패가 믿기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박 대통령이 당하는 억울한 감옥살이가 안타까울 따름이다. 이것이 지난 이 년 동안 수많은 시민들로 하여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거리에 나와 박 대통령의 석방을 외치게 만든 동력이다. 요컨대 문재인의 좌파 정부 아래에서 우리 국민들은 경제 불안, 안보 불안과 더불어 심각한 사법불신의 고난을 겪고 있다. 사법불신의 단적인 증거가 최근 일어난 대법원장의 차량 화염병 투척 사건이다. 대법원장이 법치주의가 무너졌다고 개탄을 하였다고 한다. 그러나 대법원장은 법치주의가 무너졌다고 개탄하기 이전에 누가 언제 어떻게 한국의 법치주의를 무너뜨렸는지 생각해 보기 바란다. 한국의 법치주의는 대법원장에게 감히 화염병을 던진 한 시민에 의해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진 것이 아니다. 법률상 아무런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법전에도 없는 국정농단이란 조선사국 피디들이 만들어낸 죄명으로 탄핵시키고 구속 사유도 없는데 구속하여 수사 재판하고 고의나 공범의 증거도 없이 돈 한 푼 안 먹은 박근혜 대통령을 최순실, 안종범, 이재용의 뇌물죄 등의 공범으로 몰아 삼십삼 년의 중형을 선고한 것은 누구인가? 바로 법관들 아닌가? 지난 이십 개월 동안 국민들에게 전직 대통령의 재판 진행 상황을 전혀 공개하지 않고 무조건 법원의 판결을 믿고 따르라고 복종만 요구하는 전 근대적인 관존 민비의 행패를 부린 것은 누구인가? 바로 법관 당신들 아닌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일반 시민들이 법관이 법에 따라 공정한 재판을 한다고 믿을 수 있겠는가? 예전에는 전관예우의 폐습 때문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로 재판 결과가 달라진다는 사법불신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에 덧붙여 진보좌파 무죄, 보수 우파 유죄로 이념에 따라 재판의 승패가 결정된다는 사법불신이 추가되었다. 거기에다 호남지역 법관의 지방세, 사법불신까지 겹쳐서 그야말로 사법이 만신창이이다. 그런데 대법원장은 이런 심각한 사법불신의 원인을 한 시민의 탓으로 돌리고 있다. 말이 안 된다. 다시 말하지만 이번 화염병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 사건이 아니다. 법치주의의 최후의 보루인 법관들마저 법조인의 양심을 저버리고 권력과 언론에 영합하여 조선시대 양반들이 하던 내 죄를 내가 알렸다 라는 식의 사또 재판을 하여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데 대한 극도의 실망과 분노, 항의가 일반 시민들 사이에 넓게 퍼지면서 시민들이 사법부를 전혀 신뢰하지 않게 된 것을 단적으로 증명한 사건이다. 대법원장이 시민들의 이유 있는 사법불신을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고 이를 무조건 법질서에 대항하는 위험범으로 엄벌하여 막겠다고 생각하는 한 이 땅에 법치주의가 소생할 희망이 없다. 결국 우리 시민들이 일어나 시민 법치혁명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은 소득 삼만 불의 경제 수준에 맞는 진정한 법치민주국가로 계속 발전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의 경제가 조선시대의 법치 수준에 맞추어 아프리카 후진국으로 전락할 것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지금 대한민국의 땅속에서 들끓고 있는 선량한 시민들의 절실한 외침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정치 권력, 정치 언론의 하수인, 검찰과 법관들 모두 사퇴하고 법치 재교육 받아라. 사법정보 완전 공개하라. 시민법치혁명 만세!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일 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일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